실제로 중년 남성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콜라겐 펩타이드를 섭취한 집단이 그렇지 않은 집단보다 근육량이 더 잘 증가하고 근육통 회복 속도도 빨랐다는 결과가 있었죠. 이는 콜라겐에 들어있는 특정 아미노산들이 근육의 재생을 돕고 염증을 줄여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콜라겐은 관절 건강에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콜라겐을 꾸준히 섭취하면 연골을 보호하고 관절의 유연성을 유지해주는 데 도움이 되며 실제로 관절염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하이디 모레티는 강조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유기농 콜라겐이나 저온 추출 방식의 뼈 국물 같은 고품질의 콜라겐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공식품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오히려 몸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중요한 부분, 심혈